안녕하세요. 자, 4-5 pdf 파일을 보세요. 자, 1번. 한국에서는 식당에서 팁을 주지 않는데 미국에서는 팁을 줘요. 그렇죠? 이것도 너무 쉽고. 자, 2번. 한국 사람은 음식을 같이 떠 먹는데 호주 사람들은 음식을 따로 놓고 먹어요. 뜨다는 to scoop이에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음식을 같이 떠 먹어요. 그래서 한국 음식은 보통 이렇게 탕이 있어요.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있어요. 그래서 떠요. 뜨다. To scoop. 그래서 같이 음식을 떠서 먹어요. 근데 호주 사람들은 따로, separately, 따로 이렇게 놓고 먹어요. 3번. 아침 식사는 간단하게 먹는데 저녁 식사는 음식을 잘 차려 먹어요. 간단하게는 simply죠. 그 저녁 식사는 음식을 잘 차려 먹어요. 그래서 차리다, 차리다도 to prepare 이런 거예요. 그래서 잘 차려 먹어요. 4번. 작년에는 세종학당에 다녔는데 올해는 다닐 수 없어요. So comparing last year and this year. 작년에는, 올해는 이렇게. 다음 5번. <coughs> 치엔 씨는 한국에 가봤는데 투이 씨는 한국에 아직 못 가봤어요. 그래서 치엔 씨하고 투이 씨 are compared like this. 그래요. 2번, 뭐 2번 쉬워요. 그냥 4번만 볼게요. 어떤 노래를 자주 들어요? 옛날 가수. 옛날 가수가 뭐예요? Singers from old time. 옛날 가수. 그래서 옛날 가수 생각하면 막 H.O.T, SES, 핑클. 여러분 알아요? 여러분 아마 몰라요. Probably. 아마 몰라요. 옛날 가수. 그래서 저는 옛날 가수의 노래는 많이 듣는데 요즘 노래 방탄소년단. 저 사실 방탄소년단 노래 잘 몰라요. 요즘 노래는 잘 몰라요. 잘 안 들어요. 뭐 잘 몰라요. 너 뭐 오케이, 괜찮지. Compare. 오케이. 자, 그 다음 활동 3번. 1번에 보기 한번 볼게요. 보기. 이제 비가 안 오네요. 어? 이제 비가 안 오네요.
우리 verb, adjective, 네요 grammar 배웠어요. When you are impressed, you use this. 근데 not only for impressed situation, but you also use it as a like friendly, to say more friendly, or like half talking to yourself. If you don't expect them, like if it's not mandatory to answer for this, if you don't expect the reaction. 그래서 이제 비가 안 오네요. 그냥 saying friendly, or impressed, and half talking to yourself. 그러네요. 춥지도 않고요. 그러네요. Yeah, it is like that. Also 이거 네, 그러네요. It is like that. It is also like you don't, you're half talking to yourself. 오전에는 많이 추웠는데 이제는 short version. 이젠 많이 안 춥네요. 1번. 한국 사람들은 결혼식에 보통 무슨 선물을 줘요? 보통 축의금을 주는데 선물을 할 때도 있어요. 보통 축의금을 주는데 선물을 할 때도 있어요. 저도 결혼 선물은 딱 한 번, 딱 세트, 딱 한 번 해봤어요. 그치? 보통 축의금을 줘요. 보통 축의금을 줍니다. 그 다음 2번. 일본에서는 보통 음식값을 각자 내는데 한국에서는 어때요? 일본에서는 보통 음식값을 각자 내요. 어? 근데 이제 더치 페이 하다 한국에서 이렇게 말해요. 보통은 한 사람이 내는데 항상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요즘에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에스토니아에서는 다 따로 계산해요. 그치? Everyone pay separately. 그치? 근데 한국에서는 같이 먹고 한 사람이 돈을 내고 나중에 돈을 보내줘요. 나중에 돈을 보내줘요. 그래서 n분의 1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n빵하다 이렇게 이것도 it's like a slang. N빵하다. 그러니까 나중에 돈을 보내줘요. 근데 그냥 그 how much, what kind of 여러분이 다른 음식을 시켰어도 같이 나눠 먹으니까 똑같은 금액을 내요. 금액은 amount of money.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저는 불고기를 시켰어요. 그 친구는 김치찌개 시켰어요. 또 다른 친구는 제육 시켰어요. 그러면 우리 같이 나눠 먹어요. 다른 음식 시켜도. 같이 나눠 먹었으니까 똑같은 금액을 내요. 한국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해요. 에스토니아 사람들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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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고 혼자만 먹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금액이 달라요. 한국에서는 보통 다 같이 먹고 똑같은 금액을 내요. 한국 문화에서는. 3번. 중국에서는 선배와 후배가 보통 서로에게, I think to each other should be there. 서로에게 그 반말을 하는데 한국은 다르죠? In Korea it's different, right? 그러니까 네, 보통 선배에게 존댓말을 해요. 그렇죠? 그다음 4번 타완 씨, 다음 학기에도 next semester, 다음 학기에도 세종학당에 다닐 거예요? 아니요. 이번 학기에는 시간이 좀 있었는데 다음 학기에는 취직 준비 때문에 좀 바빠요. 이번 학기에는 좀 시간이 있었는데 다음 학기에는 취직 준비, 그 이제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요. 취직 준비 때문에 좀 바빠요. 5번. 유키 씨는 남자친구가 한국 사람이죠? 네. 한국 사람인데 일본에서 태어나서 한국어는 잘 못해요. 한국 사람인데 일본에서 태어나서 한국어는 잘 못해요. 아마 probably 한국계 일본 사람, 한국계 일본인이에요. Korean blood and Japanese citizenship. 아마 한국계 일본인이에요. 아니, 유키 씨는 한국어를 잘하는데 남자친구는 한국 사람인데 일본어 한국어를 못해요. 네. 자, 그다음 2번도 이거는 좀 쉬워요. 그쵸? 그냥 몇 개만 봐요. 한국에는 어버이날이 있는데 미국에는 에스토니아에는 어머니날과 아버지 날이 따로 있어요. 그치? 에스토니아에도 어머니날하고 아버지날이 따로 있어요. 한국에서는 어버이날이 부모님의 날이에요. 그 다음 4번. 형은 운동에 소질이 있는데 나는 운동을 잘 못하는 편이다. 소질은 탤런트예요. 근데 형은 스포츠에 탤런트가 있는데 나는 운동을 잘 못하는 편이다.
그래서 편은 side라고 했어요. So if you're less than average, 잘 못하는 편이다. You can say like this. 근데 maybe some people are curious about this 그 ending. 운동을 잘 못하는 편이에요. 운동을 잘 못하는 편입니다. 운동을 잘 못하는 편이야. 이것만 배웠어요. 그쵸? 이거 뭐야? 캐주얼 때에 편입니다. formal 때에 편이야는 C나. 그쵸? 운동을 잘 못하는 편이다. 이거는 그 written form이에요. Written form. 그래서 news articles, 뭐 신문 기사, 에세이, 책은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거는 그 adjective는 그냥 플러스 다, 그리고 verbs는 는다 폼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내 학생들은 똑똑하다. 그냥 똑똑하 플러스 다. 그냥 actually for adjective is we use just original form. 근데 갈매기가 밥을 먹는다. 이거는 for verb. 콜라를 마신다. 이렇게. 갈매기는 까야까스예요. 오케이. 그래요. 그 다음 한번 다음 페이지 볼게요. 1번에 1번. 한국에서는 식사할 때 숟가락과 젓가락을 사용해요. 사용하다는 to use. 쓰다, 쓰다도 to use예요. 쓰다 has very many meaning, 그치? 쓰다, to write. 그리고 모자를 쓰다, 모자를 쓰다, 그치? 그리고 커피가 써요, bitter. 이렇게. 2. 식사할 때 식탁에서 소리를 내면서 음식을 먹는 것은 실례예요. 식탁에서 소리를 내면서 making sound 그리고 음식을 먹는 것은 실례, bad manner. 실례예요. 또 한국에서도 소리를 내면서 음식을 먹는 것은 실례인데 그 we have different criteria, different standard. At some distance 괜찮아요. 3번. 한국에서는 그릇을 손에 들고 먹지 않아요. 그쵸? 이야기했어. 4번. 한국에서는 어른이 먼저 식사를 시작해요.
그다음에 5번. 식사할 때, 아, sorry, 잘못했어요. 이거가 식사할 때 큰 소리를 내면서 먹는 것은, 큰 소리를, big sound 먹는 것은 실례예요. Bad manner. 그죠? 식사할 때 큰 소리. 그냥 조금 소리 내는 거는 괜찮아요. 유럽에서는 조금도 안 돼요. 유럽에서는. 근데 큰 소리 내는 거 괜찮아요. 그다음 2번. 식사할 때 식탁에서 코를 푸는 것은, 코를 푸는 것은 실례예요. 이제 코를 풀다, 코는 nose고 풀다는 to blow nose, 그치? 어? Blowing nose 이렇게 하는 거. 근데 뭐 미국에서는 괜찮아요. 코를 푸는 거. 근데 한국에서는 좀 안 좋아해요. 코를 푸는 것을. 어. 에스토니아는 어때요? 에스토니아에서는 괜찮아요? 코를 푸는 것이 괜찮아요? 나중에 줌에서 이야기해봐요. 자, 그 다음 2번. 일본에서는 그릇을 손에 들고 먹어요. 그치? 일본에서 이렇게 그릇을 손에 들고 먹어요. 2번. <clears throat> 미국에서는 식당에서 팁을 줘요. 그치? 그리고 뭐 포크를 사용해요. 3번. 인도에서는 손으로 음식을 먹어요. 4번. 중국에서는 젓가락을 사용해요. They use chopsticks. 오케이. 자, 51쪽. 이것도 너무 쉬워요. 그쵸? 1번. 날씨가 좋아요. 그런데 바람은 차가워요. 바람은 차가워요. 차갑다. 그리고 뜨겁다. 알죠? 예, 춥다, 덥다는 about weather. 근데 차갑다, 뜨겁다는 지금 콜라가 차가워요. 콜라가 차가워요. When some other things, which is not weather. 바람도 I think 뭐 is maybe can be say like part of 날씨, but 바람이 추워요. 그래서 I think 바람이 추워요 is also make sense. 다음 2번. 한국에서는 숟가락으로 국을 먹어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국그릇을 손에 들고 국물을 마셔요. 이제 국에는 국물이 있고 건더기가 있어요. 건더기는 그 solid ingredient in soup 이렇게 막 뭐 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고 그렇죠. 고기 건더기, 야채 건더기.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는 국그릇을 손에 들고 이렇게 국물을 마셔요. 건더기는 이렇게 젓가락으로 먹고.
옛날에는 여기에 작은 가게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큰 공원이 생겼어요. 부모님은 채소를 좋아해요. 그런데 저와 동생은 고기를 좋아해요. 동생은 키가 커요. 근데 저는 작아요. 그래서 뭐 저는 키가 작아요. In this context, 키가 height is just omitted, 그치? Because it's obvious. 오케이. 그 다음 2번은 너무 쉬워서 그냥 2번만 합시다. 네. 민수는 영어를 잘 하는데 저는 일본어는 못해요. 민수는 영어는 잘하는데 일본어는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we don't speak language, we do language. 그렇죠? 한국어를 잘해요. 한국어를 못해요. 근데 뭐 한국어를 잘 말해요? Speak well? 그러니까 안 돼요. 자, 그 다음 1번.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가면 조의금을 내요. 그치? 조의금은 장례식에서 내는 돈이에요. 2번. 한국에서는 나이가 같으면 보통 말을 놓아요. 그치? 한국에서는 진짜 나이가 같으면, 같은 해에 태어났으면, if you were born in the same year to be 같은 해, same year. 그럼 보통 말을 놓아요. 근데 1년 차이도 안 돼요. 그치? 1년 차이, one year difference. 1년 차이도 안 돼요. So it can be literally one day. 그쵸? 1991년 12월 31일, 1992년 1월 1일. 안 돼요. 진짜. 이것도 안 됩니다. 보통. 3번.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는 존댓말로 말하는 것이 좋아요. 그치? 그치? 아무리 어린 사람이에요. 막 초등학생하고 이야기해요. 그래도 처음 만난 사람한테는 좀 존댓말로 말하는 것이 좋아요. 4번. 한국에서는 결혼식에 초대받아서 가면 그 한턱을 아니, sorry, 초대받아서 가면 축의금을 내요. 그치? 축의금은 결혼식에서 내요. 저희 고향에서는 친구들과 밥을 먹고 나서 음식값을 각자 내요. 음식값을 각자 내요. 이 저희는 humble version of 우리.
오케이. 그 다음 2번. 기분 좋은 일이 있어서 친구들에게 한턱 낼 거예요. 한턱 내다는 when you treat your friends in restaurant or somewhere. <coughs> 보통 식당에서 밥을 사요. <clears throat> 식당에서 밥을 사요. 2번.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반말을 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그치? 반말을 놓다 아니에요. 반말을 하다는 말을 놓다. 이렇게 해요. 자, 그다음 1번. 이것도 너무 쉬워요. 비가 왔는데, 그렇죠? 오전에는 비가 왔는데 지금은 날씨가 좋아요. 한국어에는 존댓말이 없는데, 아, 있는데 그 영어에는 존댓말이 없어요. 근데 에스토니아에는 존댓말이 있죠. 3번. 저는 영화를 좋아하는데 남자친구는 영화를 좋아하지 않아요. 예전에는 피아노를 잘 쳤는데 지금은 연습을 안 해서 잘 못 쳐요. 이렇게. 그리고 2번에 1번. 유키 씨 음식은 맛있는데 제 음식은 맛이 없어요. 2번. 이 카메라는 디자인은 예쁜데 기능이 안 좋아요. 기능이 안 좋아요. 디자인은 디자인이죠. 그 기능은 function, skill 이런 거예요. 3번. 어제는 날씨가 따뜻했는데 오늘은 추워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그러면 줌 수업에서 만나요. 안녕.